일산 메가스터디 학원이 제공해준 프로그램 중 실전 모의고사가 가장 큰 힘이 되었습니다. 개념 학습이나 유형별 문제풀이로는 얻을 수 없었던 실전 감각을 매달 진행한 메가대성 프리미엄 모의고사를 통해 얻을 수 있었고, 수능 직전에 진행한 퀄 모의고사를 통해 그 감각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수능이 끝나고 정시를 접수하는 데 있어 아는 정보가 많이 없어서 고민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럴 때 일산 메가스터디 입시팀에서 같이 대학 고민도 해주시고 정시 관련 팁들도 많이 알려주셔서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일산 메가스터디에는 주간 완전학습 플래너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게 일주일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 주 월요일에 선생님께 제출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저 혼자 플래너를 쓰는 게 아니라 부모님께도 점검을 받고 선생님께도 점검을 받으면서 강제력이 부여돼가지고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그런 환경을 조성해주는 프로그램이어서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모의고사 점수가 기대한 것보다 낮게 나왔을 때 가장 힘들었습니다. 평상시보다 결과가 좋지 않으면 내가 잘못된 방법으로 공부를 하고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많이 불안했습니다. 이때 입시 선생님과 상담을 하며 좋은 말씀과 조언을 많이 들으려 했습니다. 선생님의 격려는 저의 불안한 감정을 많이 줄여주었고 다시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없는 상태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방법이 정말 나에게 맞나 회의감이 드는 순간이 많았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담임 선생님께서 확신을 주는 말들을 많이 해주셔서 그런 말들에 힘입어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공부를 시작할 때 하루 공부를 열두 시간 이상씩 하는 걸 목표로 잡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너무 빡빡한 플래너가 만들어졌었고 저는 공부를 포기하고 싶어졌었던 시기가 왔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점심시간과 저녁시간에 여유를 잠깐 갖기로 했습니다. 그때 제가 하고 싶었던 여행 브이로그를 보면서 아, 나도 나중엔 저런 걸 찍어야지 하면서 미래를 상상하며 공부에 대한 의욕을 다졌습니다. 그랬더니 여유가 조금 생겼고 끝까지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강의 시간과 자습 시간이 적절하게 분배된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독학 재수학원처럼 자습만 하게 되면 공부의 질과 집중력에 제한이 있고 너무 많은 강의를 하루에 듣게 되면 복습이나 자신이 하고 싶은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없게 되는데, 반수반은 오전에만 강의가 편성되어 있고 나머지 시간은 자습에 할애할 수 있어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모르는 문제들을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질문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 어, 힘들 때마다 담임 선생님께나 아니면 다른 교과 선생님들께 고민 상담을 하고 조언을 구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일산 메가스터디에서 학원 분위기가 가장 마음에 들었었는데요. 일단 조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뒷자리에 앉아서 공부를 했었는데 앞에서 친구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 뒤처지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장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더욱 저를 공부를 열심히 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쉬는 시간이나 식사 시간에도 불필요한 침묵이 없어서 떠드는 아이들 없이 그 시간에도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재수를 하다 보면 많은 위기를 겪게 되는데요. 그런 힘든 순간이 올 때마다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앉아서 공부하는 게 위기를 극복하는 데에도 결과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번 재수를 통해서 원하시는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입시를 치르면서 느꼈을 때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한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의심이 들어도 잘 될 것이라고 믿고 긍정적 미래에 대해 꿈꾸다 보면 꼭 원하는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공부 실력이 처음에 생각했던 것만큼 빠르게 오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기대하는 것만큼 성적이 안 올라서 걱정이었는데, 하지만 공부는 정말 꾸준히 해야 오르는 것이었습니다. 공부를 할 때 성적이 내려갈 때도 있고 안 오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면 수능 때는 좋은 성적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